오랜만에 외국에 떠납니다. 그래서 짐 싸고 있고 띠띠띠띠띠띠띠 이 벌레벌레 탔습니다. 카드도 혼자 못 끊어가지고 어떤 분이 도와주시고. 생각보다 엄청 추워요. 나무가 앙상해. 아유, 아유, 오유, 오, 넓다. 오, 높네요. 샤워실. 오, 꽤 널찍합니다. 주차장 view예요? 아, 아쉽게도 바닷가 view는 아니군요. 드디어 왔습니다. San Francisco에. 여기로 제가 숙소를 정하게 된 이유는 워낙에 큰 관광지다 보니까 밤에도 사람이 많아요. 인데 일단 부댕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굿즈가 엄청 많네요. 여기가 진짜 큰 회사인가 보다. 오, 뭐야 이거? 이렇게 그냥 주네요? 뭐를 넣어 먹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건 뭐 가져가야지. 빵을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먹는 이렇게 구워서. 전 사실 시애틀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었긴 해요. 예쁘긴 예뻐요. 여기 특유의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서 좋네요. 왜 샌프란 샌프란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39번 개인 선박들도 되게 많네요. 저거 봐봐요. 나도 찍어달라고 할 걸 그랬나? 전 지금 어딜 가고 있냐? 기라델리 한번 해가 지기 전에 갔다 가려고. 저도 옆에 운동화 속 뛰는데 대박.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운동한 거 여기다 써먹네. 너무 예쁜데? 저 뭐야? 오, 건물이 생각보다 더 크고요. 오, 되게 예뻐요. 말하자마자 찾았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오.
이게 너무 예뻐. 뭐야, 너무 예쁘잖아. 와, 너무 예쁘네요. 또 달달해. 뭔데 이거? 이거는. 아, 이거 이렇게 담고 이거 토끼 담았어요. 없음. 뭐 하나 먹어볼까요? 요렇게 나왔어요. 테이크아웃 했나 내가? 일단 달긴 한데 좀 고급스러운 캐러멜 맛 나요. 너무 예뻐요. 내려오는데 너무 예뻐. 금문교 보이는데 내일은 저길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 너무 예쁜데? 뭐야? 혹시나 밖에 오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복을 챙겨 입었습니다. 여기서 브런치 먹을 거예요. 드바즈 카페. 라떼 나왔어, 라떼. 맛있다. 맛있는 거 나왔어요. 맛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맛있는 거. 안 짜고 되게 맛있네요. 잘 먹을게요. 이야, 이거 거꾸로 가고 있다. 아, 이거 밥을 먹으니까 노래가 나오네요. 이거 자리가 없어요. 어쩌다 보니 유니언 스퀘어에 와버렸네요. 저기 오다 보니 애플샵도 있고 여기 뭐가 되게 많아요. 여기 번화가구나. 저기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원래 진짜 여기 뒤에 혼자가 되어버렸네요. 여기 금문교 보이는 골프장 있네요. 골프장이 되게 <laughs> 개방적이에요. 여기는 골프를 워낙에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비가 엄청 와요. 비가 엄청 오는데 좋다. <laughs> 그 비가 엄청 우산 안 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이씨. 여기 다 왔는데 사진이고 뭐 빨리 들어가야 돼. 이거 이 비는 에이, 이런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Can I get a ticket?
Yeah, for the general.
Yes. It is a free?
It is a free day.
Ah, thank you. <laughs> Thank you.
구경하고 나오니까 해가 떴네요. 오, 경치가 되게 좋고, 사람들 되게 많이 와요. 우와, 와, 대박. 여기 너무 예뻐요, 풍경이. 그래서 조금 천천히 걸어가면서 수트로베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뭔데 저렇게 예쁜데? 하는 게 0.8마일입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해안가 보면서 좀 혼자 오면 좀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아침에 오거나 저처럼 조금 맑은 날? 여기 금문교가 보이는 스팟입니다. 또 비가 올라 그러네. 스트로베스에 다 왔습니다. 우와, 바람. 멋있긴 하네. 한번 내려갔다 올까요? 귀찮긴 한데 여기 자연이 말도 못하게 멋있는데 바람 난이도가 극악이에요. 오, 파도 봐봐요. 제 자이언트 카메라 저기 있다. 아, 여기가 사진 스팟이에요? 오, 여기 진짜 쉬러 오기 좋네요. 분위기 너무 좋다. 날씨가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거의 지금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이게 선글라스도 없고 우산도 없고 가진 게 없어요. 일단 집에 <laughs> 가야겠어. 마음 충전. <laughs> 미쳐있음. 경사 미쳐있음. <laughs> 이게 천국의 계단. 이 10분 거리인데요. 천국의 계단이라고 생각하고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갈 땐 내 다리로 올라가죠 뭐. 전 괜찮아요. 롬바드 가까이 다 왔습니다. 벚꽃 폈어요. 꽃 폈네요.
저는 문 앞에 앉았어요. 테이블. 엄청 커요. 안에도 엄청 커요. 짜잔. 굴 3점 시켰어요. 웨스트 굴이요. 맛있겠다. 맛있어. 자. 돌로레스 공원에 왔습니다. 분위기 좋다고 추천받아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여기 좀 예쁘네요. 강아지들도 있고 저기 벤치에나 좀 앉아있어 볼까 합니다. 이곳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dog run 같은 공원입니다. 강아지 하나, 둘, 서이, 너이, 5시, 6시, 7시, 8시. 잠깐 강아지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뒤에 집도 너무 예쁜데. 다 왔습니다. 공원이죠? 예쁘죠? 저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직 나름 밝은데 할 게 없어요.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오늘 끝.